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정석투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금호타이어 들고 왔습니다. 곧바로 금호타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금호타이어는 국내 삼 대 메이커 중에 하나죠. 한국타이어, 금호타이어, 넥센타이어 이렇게 세 개로 삼 파전이 되는데 해외에서도 굉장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어, 타이어이기도 합니다. 자, <clears throat> 금호타이어가 제가 사실은 <clears throat> 작년에 제가 멤버십 그 정석투자에서 운영하는 멤버십 여기 있잖아요. 여기 멤버십 그 이제 회원들한테 제가 작년에 추천을 했던 종목이에요. 작년 여름쯤에 추천, 추천했던 종목인데 그때도 제가 짧은 목표가를 좀 드렸는데 불구하고도 굉장히 그 이상으로 많이 많이 치고 올라갔습니다. 자, 금호타이어를 그 당시부터 제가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느꼈지만, 아, 대형주 중에서 올해 한번 괄목할 만한, 어, 성장을, 주가 성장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 어, 제 눈에 몇 개가 안 들어왔는데 그 중에 한, 한 개가 바로 금호타이어입니다. 그 안에 네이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금호타이어가 지금, 어, 더더욱 그, 속, 뭐냐, 주가의 그 폭을 올리기 위해서 이제 속도가 좀 가속이 붙는 느낌이 자꾸 자꾸 오고 있어요. 어, 금호타이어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금호아시아나 그룹의 그 계열사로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원래는 맞았습니다. 원래는 계열사가 맞았습니다만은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완전히 그냥 이 중국 회사로 넘어가면서 독립법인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호만 금호로 쓰고 있는데 금호 상호가 쓰는 거에 대해서 로열티를 주고 있나? 그거는 모르겠어요. 제가 확인 안 해봐서. 어쨌든 지금 말만 금호지, 뭐냐, 상호만 금호지 금호그룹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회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금호타이어는 어, 오랫동안, 어, 오랫동안이라고 하면 그렇고 한 이, 삼 년 이상 그 적자 행진을 계속해서 이어왔어요. 그래서 사실상 굉장히 조금 이렇게 주주분들의 실망을 많이 받고 있었지만은 진짜 뭐 오랜 자구책과 노력 끝에 지금 작년부터 흑자 전환 turnaround를 바로 하였습니다, 여러분. 해왔고, 어, 지금 금호타이어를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어, 바라보셔야 될 거는, 예전에 제가 삼성중공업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께 추천했을 때 그때 그 기분으로 지금 제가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모든 기업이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어, 잘 나가는 회사가 잘 나가는 거는 당연한 걸로 보지만은, 안 좋은 회사가 갑자기 이제 안 좋았던 회사가 위기를 맞았던 회사가 위기를 극복하고, 어, 실적을 개선하는 이런 시그널은 정말 시장에 굉장히 큰, 예, 굉장히 큰 호재거리로 작용을 합니다. 그게 대기업이라면 더더욱, 예, 어, 그게 큰 기대를 많이, 많이 이제 받는데, 왜냐하면 개미들이 많기 때문에. 중소형주는 뭐, 주가가 훅훅 날아가기도 하지만은 대기업은 그렇게 막 바로 날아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점진적으로 차분하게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조건이 바로 필수 조건이 실적 turnaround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제가 좀 중점적으로, 중점적으로 보는, 어, 그 재무제표 포, 포인트에 그 turnaround 지점이 들어가 있습니다. 금호타이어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 이 영상만큼은 강력하게 올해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지금 다 가고 있는 거 알죠, 여러분? 지금 그 티웨이 항공 같은 경우는 일월 일일 날 제가 추천을 했는데 벌써 지금 올라간 프로테이지가 지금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조건 유명한 회사라고 그, 그것만 막 눈만 돌리지 마시고 진짜 아, 이 회사는 실적이 개선되었구나, 이 회사는 차트가 좋구나, 뭐 이런 부분을 좀 볼 줄 알아야 되는데 공부를 안 하고 노다지 그냥 방송에서 때리는 종목만 보고 유명하다고 하는 종목만 보고 그것만 쫓아다니니까 주식이 다 망하고 맨날 첫날 여기 기웃 저기 기웃거리면서 돈이나 뜯기고 그렇게 당하고 사는 거예요. 본인이 공부를 해가지고 내 거를 만들어서 이 회사가 왜 좋은지를 알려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거 정말 사실은 쉬운데, 되게 쉬운데 그거를 좀 배우면 되는데 그걸 안 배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정석투자가 자연스럽게 광고를 합니다만은 제가 수많은 제자를 어, 배출해냈던 그 영상, 그 교육, 그 교육을 영상으로 제가 정석투자 네이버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영상을 제가 어, 이렇게 오 부작으로 나눠가지고 뭐 차에서 보든 지하철에서 보든 집에서 보든 뭐 회사에서 쉬는 시간에 보든 정말 짬을 내가지고 볼 수 있는 그 영상으로 제작해서 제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다섯 시간만 딱 투자해서 배운다고 하면은 금호타이어 같은 종목들 수십 개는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왜 이렇게 사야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해도가 생기기 마련이죠. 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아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정석투자 네이버 카페, 예, 네이버 카페 여기 들어오시면은 여기 공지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정석투자 시즌 쓰리 교육 영상 판매 안내가 있습니다. 이거 클릭해 보시면은 충분히 내용이 상세하게 나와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자, 그냥 나는 공부고 뭐고 나발이고 다 싫다, 그냥 주는 밥이나 먹을란다 라고 하면은 정말 이 멤버십 오셔가지고 월 오만 원에 종목 네 개 딱 받으시면 됩니다. 이것만 하시면은 웬만하면은 뭐 크게 손해볼 일 크게 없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 꼭 아시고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금호타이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깊게 여러분들한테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금호타이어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보다도 실적 turnaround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제가 여름쯤에 제가 추천드렸다고 했죠. 이전에 요, 이전에 뭐냐, 요쯤에 추천했다가 지금 벌써 이만큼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마 이때쯤일걸요. 팔월, 구월인가? 요때쯤인데, 요 부분, 부분인데, 벌써 이만큼 올라갔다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지금 제 차트에서 보면은 금호타이어는 이제는 완연한 정배열과 조정이 거의 끝난 걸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약간의 뭐 조정, 미등, 어, 그냥 좀 약간의 미세 조정은 있겠지만, 저는 점진적으로 금호타이어는 우상향으로 올해는 갈 것이다 라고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금호타이어 제가 목표가 한번 잡아볼게요. 보세요. <clears throat> 어, 중장기 개념으로 어, 종목을 가지고 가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중요한 건 지금 어, 금호타이어, 금호타이어를 어, 제가 어, 중장기 목표, 중장, 중장기 일 차 목표가 칠천오백 원. 지금 기준으로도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어, 중간, 중간에 수익 실현을 한 번씩 하고 떨어지면 재매수 라고 제가 어, 말씀드리고, 길게 긴 호흡으로 끌고 가라. 어, 더 높은 목표가, 더 높은 목표가를 내가, 제가 예상을 해볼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어, 바라볼 수 있는 현재 현 시점에서 가장 가까운 목표가라고 저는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 중간중간에 상향 목표가 제가 제시, 제시 드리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금호타이어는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어, 코스피 이백에서 보기 드문 증거금 백 퍼센트짜리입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이거? 예. 그만큼 신용률이 안 좋았다가 이제는 좋아질 거예요. 솔직히 제가 지금 이 느낌을 약간 삼성중공업 그 느낌으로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데, 어, 에이치엠엠도 조금 떠오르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진짜 금호타이어는 제가 큰 성장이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정말로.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포트폴리오에 넣으셔가지고 관심 종목이, 관심 종목으로라도 정말, 예, 지켜보시고 이 종목을 끌고 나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린 종목이에요. 기회가 된다, 저도 기회가 된다면은 타이밍 맞춰가지고 한번 들어가고 싶을 정도로 어, 그 정말 기대가 있는 종목이고, 작년에도 제가 이걸 추천드리면서 정말 정말 이 종목은 대기업 종목이지만은 길게 가져갈 종목이고 더 크게 봐도 된다라고 제가 정말 명확하게 멘트를 날렸습니다. 여러분들 꼭 금호타이어 놓치지 마시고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어 정말 뭐 반드시 사야 될 종목으로 지정해도 과언이 없을 정도의 어 뭐 정말 실적 개선이 뚜렷하고 그 다음에 turnaround가, turnaround가 확실한 종목이니까 공략해서 노려보신다면은 저한테 아마 정말 감사하다는 말을 하는 인간이 유튜브에 단 한 개, 한 인간도 없지만은 속으로는 감사하다고 해주세요, 여러분. 정말 돈 벌면은 정말, 예, 그거만으로도 감사. 저는 이게 유튜브를 하는 맛이지, 아시겠죠, 여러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자, 금호타이어 반드시 한번 도전해 보셔가지고 좋은 성과 내셔가지고 잘 먹고 잘 사세요, 여러분. 자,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